자, 엔트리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만들기에 작품 만들기로 갈게요. 자, 오늘은 인공지능 블록 중에서 비디오 감지 기능을 활용해서 카메라에 찍힌 어떤 물건들이 무엇인지 자동으로 알려주는 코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없애주고요. 엔트리 봇도 없애주고요. 자, 오브젝트는 마음에 드는 걸로 선생님 봇으로 할까요? 선생님 봇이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자, 파일 올리기를 할게요. 파일 올리기. 자, 바탕화면에 선생님이 올려놓은 사진이 있거든요. 자, 엔트리 백진우 선택해서, 네. 자, 엔트리 선생님 봇이 만들어졌네요. 배경은 없이 하겠습니다. 카메라기 때문에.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비디오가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 한번 할게요. 자, 흐름 블록에서 자, 만일 뭐뭐라면 이걸 가지고 올게요. 찰칵. 자, 비디오가 연결되었는지 확인하려면 자, 인공지능 블록을 갖고 와야 됩니다. 자, 비디오 감지 블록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자, 이렇게 인공지능 블록을 가지고 오면 이렇게 시간이 좀 걸립니다. 네 가지 다 불러오면 시간이 좀 더 걸리고요. 자, 엔트리 봇이 열심히 걸어가고 있네요. 이렇게. 자, 그 비디오가 연결되었는가, 그럴 때 어떻게 작동하는지. 자, 일단 비디오 연결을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가 연결됐다고 해서 카메라에 찍히는 영상이 엔트리 장면 화면을 표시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카메라에 찍히는 비디오를 보여주기 위해서 비디오 화면 보이기를 가지고 올고요. 자, 자, 그 다음에 비디오 화면 보이기로 보이는 화면은 기본적으로 좀 반투명하게 보입니다. 약간 흐릿하게. 그래서 카메라의 비디오 화면을 정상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 비디오 투명도 효과를 0으로 정하겠습니다. 여기 있죠. 자, 인공지능 블록입니다. 자, 만약에 이제 그러면 카메라가 이제 촬영이 준비됐으면 사물 인식을 시작할 건데, 자, 사람 인식 시작하기가 있는데 이걸 가져와서요. 이 사람을 클릭하면 이렇게 사람, 얼굴, 사물 있는데 사물로 변경하겠습니다. 자, 사물 인식을 시작하면요, 비디오 감지가 내부적으로 이 해당 사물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 사물이 어떤 사물인지 엔트리 장면에서 표시를 해주지 않습니다. 인식된 사물이 무엇인지 자동으로 표시하기 위해서는 인식된 사물 보이기 블록, 인식된 사물 보이기 블록을 코딩을 해야 됩니다. 자, 찾아볼까요? 여기 비슷한 게 있죠. 인식한 사람이 아니라 클릭해서 사물로 바꾸고요. 보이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식된 사물의 이름을 사각형 테두리로 감싼 후에 사물의 이름을 보여줍니다. 자, 시작하기 버튼을 작품을 클릭하면 자, 시작이 될 것 같고요. 되지 않는 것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카메라가 두 개, 선생님이 두 개를 써서 일단 정지하고요. 자, 이렇게 사물을 인식하는데 나이프로 인식을 하네요. 여기 뾰족해서 그런가 봐요. 조금 더 공간을 넓히고, 자, 핸드폰 인식하죠. 핸드폰을 인식합니다. 다음, 짜잔. 칫솔로 인식을 하네요. 안타깝습니다. 칫솔 아닌데.
나이프로 인식을 하네요. 자, 그럼 진짜 나이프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laughs> 얘를 칫솔로 인식하면 안 되는데, 나이프로 왔다 갔다 하네요. 지금 주변에 물건이 좀 없는 게 좋은데,